안녕하세요. 띠띠띠띠 티비의 띠띠입니다. 오늘은 로블록스 공포게임 잘 보면 스마일이라는 게임인데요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됐습니다. 제가 감기 걸려서 코가 막힌다는 점 이해, 양해 부탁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거는 키가 필요하다. 아, 이것도. 아, 키가 여기 안에 있어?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? 사이비 종교. 아니, 사이비 나쁜 거예요. 앞으로 쭉. 어? 앞으로 쭉 가는 거였구나. 애, 애들이 가는 대로 계속 갈게요. 저번에 도어즈 올린 이후로 제가 겁이 좀 많아졌거든요. 저는 도어즈 때문에 그게 아니라 그 단기 이거 렉 걸린 건가? 아, 렉 걸린 거구나. 키가? 얘, 얘들 뭐 하는 거야? 아! 아, 다시.
아까도 이런 소리 났었나? 이런 소리 원래 나는 건가요? 원래 아 원래 나는 것 같아. 이런 소리. 안돼 아니! 어 뭐야 뭐야? 감사합니다. 아, 이게 사이비 종류 그거 이야기, 이야기인가? 자, 갑니다. 여러분, 여러분들 이거 댓글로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세요. 그러면 다시 이 컨텐츠를 찍어서 어, 여러분들이 알려드린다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왜? 걔 한 명 어디 갔어? 어, 도대체 누구야 너? 아, 얘를 한번 따라가 볼게요. 아, 어, 깜짝이야. 어우. 아, 이 정도만 켜도 시끄럽는데? 자, 이 정도 할게요. 야, 소리 방금 너무 커가지고 깜짝. 지금 동안 뭐하고 있었던 거지?
야, 나 어떡해. 같이 가! 어떻게 하는 거지? 나갔어? 아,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야? 야, 너 나갔어? 아, 나갔어. 자, 제가 일단 다시 해볼게요. 여기서 어떻게 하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. 방금 제가 리스폰, 리스폰인가? 아니, 제가 마지막 저기, 저기까지 갔던 데부터 어떻게 하는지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얘들아, 같이 가자. 빨리 와. 근데 이 맵이 인기가 많긴 하네요. 가자. 가는 다음에, 와, 이, 이, 이 맵 진짜 잘 만들었다. 달려간다. 왜 그래? 야, 여기 애들 좀 많으니까. 야, 너 죽어, 그러다가.
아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데, 아, 어떻게 하는지 모른가 보다. 이게 끝은 아닌 것 같은데. 아니, 얘들아? 다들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 것 같은데요, 여기에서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갈게요, 저. 자. 이리 와라. 아, 여기로 오게 하는 건가? 어, 뭐야? 야, 아니잖아! 아, 아니었어요. 어, 근데 방금 뭔가 위에 빨간색이 있긴 했었는데. 뭐냐? 이거 한국 사람이 아니면 외국 사람이 이렇게 했는데 번역이 된 건가? 한국 사람인가 보다. 따라와! 다시 와! 오래! 아, 이게 여기로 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야! 야! 야, 오라고! 너 뭐하냐? 아, 빨리 와!
다시 와. 아, 진짜 얘, 어, 한 명 죽었. 안 돼! 아, 오라고 좀! 잠깐만, 꼈다. 아, 망했다.
너 누구한테 말한 거야?
귀신. 와. 야, 뒤로 나와, 뒤로. 뒤로, 뒤로 못 나오니? 위로 부르는 게 맞는 것 같긴 해요. 아, 끝. 아, 그러면, 어, 애들 다시 따라가 볼게요. 근데 열쇠가 있긴 해? 아, 나갔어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. 어? 어? 따라와? 오늘 일단 다시 가보고 꼈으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너 따라오니? 아, 여기 있던 애들 다 밑에 있나?
다 어디 갔어, 너네? 아, 여기 있구나. 오, 나왔다, 나왔다, 나왔. 따라와. 야, 따라와! 야, 여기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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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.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아. 아이고, 애들 와야 돼. 아, 가만히 지금. 죄송합니다. 애들 다 와줘, 빨리. 아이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. 그러면, 안녕.